아니야, 먹는 거 아니야. 지우 먹으면 큰일 나. 안 돼, 먹지 말아봐. 아! 오! 뺐어. 야. <gasps> 와! 찌그러졌잖아, 지우야. 어떡해, 이게 뭐야. 지우 지금 반지를. 지우 반지. 지우 돌반지 선물 받은 거 이렇게 찌그러졌어. 진짜 망, 망했네. 사진 하나만 얌전히 찍어줘라. 먹지 마! 아니야, 사진 하나만 얌전히 찍어줘라. 귀여워. 야, 안 돼. <laughs> 진짜 너 너무 웃겨. 안 돼. 아, 이모한테 보내주게. 지우야, 선물한 이모한테, 선물한 이모한테 좀 보내주자. 아, 초점이 안 맞잖아. <laughs> 귀여워. 지우야, 지우야, 그만 먹어. <laughs> 아, 진짜 너 너무 귀여워. 엄마가 막을 테다. 지우야, 이거 봐. 이거 뭐야? 지우야, 이 아니 아니 그거 봐. 이거 뭐야? 이거. 지우 머리에. 지우 머리 이거 뭐야? 이거 왕관 이거 뭐야? 안 돼. 먹으면 큰일 나, 지우야. 먹으면 큰일 나! 여기 얌전히 있어봐. 엄마, 내가 어떻게 얌전히 있어? 어. 엄마, 내가 얌전히 있을 수 있지 않다고. 어, 진짜. 어, 우리 지우 진짜 강렬한 의지를 가지고 있네. 침은 어떡할 거야? <laughs> 귀여워. 네가 너무 귀여워, 지우야, 엄마는. 너 너무 예뻐, 지우. 짠, 짠. 아니, 잠깐만. 어, 뺐다. 안 돼. 그만. 엄마가 뺏어야겠다. 쫑. 쭈, 찌그러졌죠. <laughs> 먹는 거 아닌데, 먹는 거 아닌데, 먹는 거 아닌데, 어? 먹는 거 아닌데, 먹는 거 아닌데, 먹는 거 아닌데. 엄마가 다시 케이스에 넣을 테다. 어, 그것도 먹는 거 아니야, 지우야. 먹는 거 아닌데.